직업이 이제 프리랜서 이렇게 방송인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프리랜서 방송인의 수입은 좀 어떤가요?
프리랜서 방송인의 수입은 굉장히 일정하지 못합니다. 뭐 일이 많을 때는 많은 수익을 받을 때도 있고요.
네.
일이 없을 때는 아주 적은 금액의 수익을 받기 때문에 전문 용어로 건바이건이라고 하죠.
네. 요즘 좀 어떠세요?
요즘 아주 최고의, 제가 살면서 이렇게 못 벌어본 적이 있나?
그래도 좋을 때도 있을 거잖아요.
아, 좋을 때는 보통 이제 행사 업종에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좋을 때라 함은 봄과 가을입니다.
네.
좀 많게는 한 달에 뭐 큰 거 한 장?
저거 한번 읽어보세요.
청장년의 슬기로운 재테크 생활.
재테크 하시는 거 있으세요?
재테크라. 저는 요즘 신발 재테크. N사 있잖아요. 유명한 브랜드.
나이키, 나이키.
네, 나이키. 나이키에서 어떤 한정판을 출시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 한정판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신청을 해서 당첨이 돼서 그걸 이제 resell을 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은 보통 15만 원 정도에서 19만 원 사이에 되는 운동화가 많게는 뭐 200만 원까지, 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200만 원, 1000만 원까지 가는 신발도 있어요.
우와.
20번 하면 한 번 될까 말까?
재테크는 꼭 필요할까요?
이제 제가 30대에 들어섰습니다. 30대에 들어서서 이렇게 프리랜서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 재테크라는 건 반드시 필요하구나. 하루 벌어서 하루 벌어 먹고 사는 이런 하루살이 인생을 언젠가는 벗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신발은 이제 뭐 일종의 뭐 유머였다면 저는 일단 지금 주식과, 예, 주택 청약을 넣고 있고, 굉장히 기본적인 거죠. 베이직 단계죠.
오늘 이제 재테크 관련해서 얘기 좀 나누실 이제 장기 씨랑 반대인 직장인 분을 한번 모셨거든요.
네.
네, 같이 얘기 한번 나누시는.
네네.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울산인재평생교육진흥원 경제교육센터 배유린입니다.
그러면은 공무원이세요?
아니요. 공무원은 아니고요.
네.
저희 공공기관에 속합니다.
아, 이런 거 좀 예민한 문제일 수도 있는데 뭐 어떻게 돼요?
저는 아직 사회초년생이어서 이제 월급이 한 200 초중반 정도 되고요.
네네. 그러면은 어디다 어떻게 재테크를 하는지, 재테크 때문에 나오신 거니까.
음, 아, 네. 월급의 한 70% 정도는 저축을 하려고, <laughs>
뭐라고요? 아, 하려고?
네, 하려고 노력하는 중이고요.
아, 네네네. 네. 네.
그다음에 좀 남은 뭐 30% 정도는 공모주 청약이나 주식이나 뭐 주택 청약을 하고 있습니다.
공모주 청약 이건 뭐예요?
제가 관심 있는 기업이나 또 관심 있는 분야가 있을 때 이런 회사가 있네 하면서 찾아보고 또 주관사를 확인해보고 청약 일정을 확인을 해보고 넣고 있어요.
네. 야, 아니 지금 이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아니 전문가 같아가지고. 이거예요, 이거예요.
어, 이거인 적도 있었고, 이거인 적도 <laughs> 있었습니다.
네. 요거 해서 뭐 어느 몇 프로 정도 먹었어요?
어, 수익이 한 115%? 네, 120% 정도 된 적도 있었고요.
115%요?
물론 마이너스가 난 적도 있습니다.
아니 제가 좀 가진 게 있는데 어디다가 좀 넣어야 되나요, 그럼? 요거는 뭐 어디서 소스를 듣는 거예요?
네. 요새 유튜브나 워낙 뭐 경제 뉴스나 책이 잘 나와 있으니까.
네. 아, 그 믿을만 해요? 제가 이 투자증권이라고 <laughs> 뭐 들었다가 계속 와요, 문자가. 네.
어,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네.
언제 시작을 한 거예요?
저도 사실 재테크에 별로 그렇게 관심이 있지 않았었는데, 작년에 워낙 코로나로 이제 주식이 이렇게 붐이었잖아요.
네. 아, 네네네.
저도 그때 같이 시작했습니다.
아, 혹시 영차, 영차, 영차 그 같이 가셨네요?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아, 동지를 만났습니다. 동지를 만났어요. 저는 사실 공부를 하진 않았어요. 공부를 하지 않고 주변에서 하라는 대로 약간 이걸 사면 좋아, 혹은 뭐 저거를 팔아, 뭐 이렇게 해서 약간 휩쓸리는, 우르르 갔다가 <laughs> 우르르 빠져나갔어요.
음, 음,
그래서 수익이 전혀 없었어요.
음,
차라리 적금을 넣을 걸.
음.
혹시 비트코인 같은 것도?
아, 비트코인도 한 적이 있긴 한데, <laughs> 아, 네.
네. 이것도 재테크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근데 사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정보가 없잖아요.
네.
거기에 대한 기업의 정보라든지, 뭐, 차트라든지, 뭐, 기업명으로 네, 알 수가 없으니까, 제가 크게 뭐, 투자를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뭐 어떻게 정보 없으니까. 예, 예. 뭐 주변에서 뭐 친구들도 이렇게 같이 좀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을 건데 어때요? 주변 반응 같은 것들은?
제 주변 친구들도 원래 투자를 안 하다가 이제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주식 붐이 일어났을 때 같이 맞아요.
네. 같이 멱살 잡고 간 건가요? 아.
네. 자기가 모아뒀던 예금을 아예 비트코인에 이렇게 넣은 경우에는 이제 엄청나게 또 수익률을 보고 <laughs> 네네.
아. 아, 수익이 났다고요? 아, 반전인데요?
본 친구들도 있고 지금 마이너스여서 아예 빼지도 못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수익률을 맛을 보고 한번 다시 또 들어가면은 <laughs> 이제 네, 계속 하락으로 가는 거죠.
네. 그때는 이제 또.
지하실로.
그렇죠.
<laughs> 네.
저는 지하 1층이 끝인 줄 알았는데 지하 2층, 3층 계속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계속 내려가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단지 돈 모으는 게 좋은 거예요? 통장 안에 공이 늘어나는 게 좋은 거예요?
어, 아니요. 저는 이제 동산보다는 부동산 쪽으로.
아, 봐.
아,
결국에 마지막은 부동산이라니까요. 부동산은 오게 돼 있어요. 부동산 어디요?
네.
<laughs> 집을 생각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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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사는 집.
저희 보금자리를.
보금자리.
네.
이게 우리가 그 주식에서 살 수 있는 금액이 맞아요?
사실 저희 청년들이, 사회초년생들이 뭐 1, 2억, 뭐 2, 3억 이렇게 집 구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최근에 그 LH 청년대 임대주택에 넣은 경험이 있긴 해요.
네네. 있는데 당첨이?
안 됐어요. <laughs> 거기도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넣어서 그런지 경쟁률이 꽤 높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최종 목표, 나의 최종 목표이기도 하고 우리 청년들의 아마 최종 목표가 집을, 나의 보금자리를 구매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참 이게 아까도 뭐 얘기했지만 돈을 참 모으기 힘들어요, 그렇죠?
네, 사실 집값이 워낙 높으니까 비싸고 되게 어려워요. 저희도 사회초년생으로서 이제 한 푼 두 푼 모으기가 되게 어려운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더 재테크가 중요하고 이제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두 분한테 마지막 질문으로 나에게 재테크란?
나에게 재테크란 나이키다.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브랜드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이제 오랜 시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어떤 결실을 맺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나에게 재테크란 나이키다.
나에게 재테크란 빨간불이다.
빨간불.
<laughs> 네.
혹시 불기둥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불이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수익의 시작이기 때문에 내 재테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30대 프리랜서와 30대 직장인이 만나서 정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조금의 어떤 입장의 차이는 있었으나 뭐 결국에 같은 방향을 가고 있었다라고 저는 마무리를 하고 싶거든요. 어떠셨어요? 오늘 함께 하시면서?
프리랜서 얘기도 듣고 또 같이 30대로서 재테크 얘기 나눠서 즐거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아, 나도 저런 입장인데, 나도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시면서 저 이야기 공감 또는 나는 좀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위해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입장에 맞춰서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